네, 안녕하세요. 토마토패스에서 전산세무회계를 강의하고 있는 박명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전산회계 일 급과 관련된 이 시험이 어떻게 시험으로 출제가 되고 여러분은 어떤 학, 학문을 또 어떤 과목을 공부하시게 되는지 이제 과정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우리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시험 일정인데요. 전산세무회계 시험은 연 여섯 번 정도 시험이 이제 회차로 진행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시험 접수를 개별적으로 하시는 거니까 한국세무사회 자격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여러분이 원하는 시험 일정에 맞춰서 이제 학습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전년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 시험장이 대란이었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기본적인 시험장은 정해져 있는데 학생들이 거리 두기를 시험을 응시해야 되니까 기존 시험장이 이제 비좁아진 거죠. 그래서 저희 반 학생분들도 실제로 접수를 못해서 시험을 응시하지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발생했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그렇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제 여러분이 시험을 이제 응시하실 때 얼른 하셔야 돼. 첫날에. 그래서 시험 일정을 언제나 이 시험을 일단 합격을 해야 된다, 자격증을 취득해야 된다 하면은 시험 일정을 잘 참고하셔서 접수를 잘 하셔야 돼요. 연 여섯 번 정도 시험이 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전산회계 일 급 시험에 대해서 이제 출제 기준이나 합격 점수를 좀 보시면 우리 시험은 이론과 실기를 같은 한 시간 안에 이제 시험을 응시해요. 그러니까 객관식으로 나오고요. 이론은 객관식 열다섯 문제가 출제돼요. 이제 객관식 열다섯 문제는 하나당 이 점씩 배점이고요. 전체 점수는 삼십 점이 배점입니다. 객관식이 점수가 삼십 점이고 나머지 모든 문제는 다 프로그램에다가 뭐 입력을 하거나 주어진 자료를 조회해서 숫자를 답을 도출해내거나 이런 형식이고요. 다 나머지 문제는 프로그램으로 여러분이 응용하는 거예요. 입력하고 자료 보고 다시 조회해보고 이렇게. 그래서 이론과 이제 실기 두 가지 과목으로 출제가 되고요. 전체 평가 비율이라는 게 전체 백 점 만점 중에서 객관식 문제가 삼십 점 배점이고요. 실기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입력하는 문제가 이제 칠십 점이에요. 그러니까 전체 합격이 되기 위한 합격 토탈 점수는 백 점이죠. 그러니까 백 점 만점 중에 우리 시험은 합격에 이제 칠십 점이에요. 칠십 점 이상이면 돼요. 그래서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객관식이, 개-, 선생님 객관식하고 실기하고 이론하고 실기 중에 뭐가 좀 더 어렵나요? 그러면 공부를 하다 보면 이론이 좀 어려울 때가 있어요. 이론은 어떤 하나만 딱 물어본다기보다 요 한 문제 안에 여러 가지의 이론적인 내용들을 이제 집약해서 물어보기 때문에 헷갈릴 때가 제일 힘들잖아요. 네 개 중에 두 개 맞고 두 개 헷갈리고 이럴 때. 그래서 객관식이 조금 어렵다고 해요, 학생분들이.
내용이 은근히 방대하거든요. 회계 일 급이. 그래서 여러분이 시험을 준비하실 때 나는 그냥 객관식은 버리고 실기만 하겠다. 그래도 사실은 돼요. 왜냐하면 얘 각각의 점수에 뭐 과라고 없고요. 그냥 다 더해서 칠십 점 이상이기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얘를 다 백 점으로 칠십 점을 전부 다 맞추기도 사실은 또 어려워. 실기라는 게 하나만 잘못 입력하면 그냥 하나의 점수가 삼 점 정도가 이제 떨어지니까. 그래서 두 가지를 같이 이제 열심히 공부하셔서 이제 합격은 칠십 점이라는 거. 자, 한 시간 동안 시험을 응시해요. 육십 분 동안. 그래서 어떻게 과목이 출제가 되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 그냥 간단하게 소개 형식으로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우리가 시험 보는 이 시험은 전산회계 프로그램을 이제 활용하게 되고요. 그 프로그램 이름을 이제 K 이렇게 써요. 이렇게. 뭐 케이씨를 불러도 되고 그냥 케이랩이라고 많이 불러요. 세무사회, 그러니까 한국세무사회가 주관하는 공공기관에서 이제 발행 만든 프로그램이고요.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이제 시험을 준비하시게 됩니다. 이론은 사지선다 객관식으로 출제가 돼요. 칠십 점 합격입니다. 자, 그럼 과목이 이제 세 가지 과목으로 출제가 되는데, 이제 세 가지 과목은 이제 재무회계 파트가 나오고요. 그리고 원가회계 파트가 나오고, 세무 관련 파트에서는 부가가치세가 시험에 출제가 돼요. 그러니까 이 중에서 뭐가 제일 문제, 문제가 어디에 제일 집중도가 많이 비중이 차지하고 있냐? 그럼 무조건 단연코 재무회계예요. 그러니까 재무회계가 전체 객관식으로 따지면 전체 객관식 문제가 열다섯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그 열다섯 문제 중에서 재무회계가 여덟 문제 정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반 이상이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 원가회계가 한 네 문제 정도가 나오고요. 나머지 한 세 문제가 부가가치세에서 출제가 돼요. 그러니까 각각의 이 점씩 차지하는 거죠. 벌써 이, 팔에 십육, 십육 점 정도가 차지하는 거예요. 그리고 객관식 다 하고, 다 하고 나면 이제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실기에다가 입력하는 건데, 그 실기는 음, 원가가 차지하고 있는 파트는 실기에서는 거의 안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원가는 객관식 문제를 풀어내기 위해서 팔 점 맞추려고 공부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그 팔 점을 무시하면 안 돼. 부가세보다 훨씬 쉬워요. 재무보다 훨씬 쉬워요. 그러니까 원가는 객관식을 준비하기 위한 파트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다음에 실기에서는 원가회계라고 하는 요 과목을 가지고 뭔가 실기에서 뭔가 활용할 수 있는 문제는 거의 없고요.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대부분은 재무회계와 대부분은 부가가치세가 차지해요. 같이 했다고 생각하면 돼. 우리 부가가치세라는 게 물건 살 때마다 십 퍼센트 내잖아. 그리고 물건 팔 때마다 십 퍼센트를 받아내겠죠, 소비자에게. 그 일을 기업이 하는 거죠. 우리는 기업에서 일어나는 회계 처리를 시험 보는 거니까, 우리 회사는 물건을 사요. 그럼 부가세를 내고 사죠. 그럼 그 회계 처리를 알아야 되고, 물건을 팔면 부가세를 걷어서 신고 납부해야 될 의무가 있으니까 부가세가 또 생겨. 그러면 매입과 매출이 일어나는 게 기본이고, 그 거래가 일어날 때마다 부가세가 발생되고, 그 부가세를 신고 납부하는 것도 물어보지만 그거 어떻게 돈 들어오고 나가는 거 회계 처리까지 가는 거죠. 그 사실은 재무회계랑 부가세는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걔가 걔야. 근데 이거는 세금이고 요거는 기본적인 회계인 거고 그 차이가 조금 있을 뿐이죠. 그래서 두 가지가 같이 시험 문제로 출제가 되고요. 이 두 가지가 이제 같이 혼용되는 거고요. 전체가 문항으로 말하기에는 좀 그러네요. 문항은 뭐 여러 가지 재무 파트 중에서 뭐 입력하는 거 여섯 문제, 매입 매출 여섯 문제, 결산 문제 세 문제, 장부조회 세 문제 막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점수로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칠십 점. 이렇게. 여러분이 이제 어떻게 공부를 하면 좋냐, 재무회계, 원가회계, 부가세는 어떤 걸 공부하는 거냐는 실제로 재무회계라는 과목을 시작할 때 재무회계가 무엇인지를 설명드릴 거고, 지금 이 시간에는 전체적인 시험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리는 거니까. 그래서 요 세 가지 과목 중에 여러분이 이제 공부하실 때 순서는 당연히 저희가 이제 제공하는 강좌의 순서대로 수강을 하시면 되고요. 가장 처음에 이제 재무회계를 잘 이해하셔야 돼. 재무회계라는 게 뭔지를 모르면 원가를 또 이해할 수가 없어. 그게 또 개거든. 근데 원가는 관리자들을 위한 원가라는 것에 불과할 뿐이지 결국은 큰 테두리 안에 회계라는 범주 안에 있으니까. 그래서 재무회계를 일단 탄탄하게 공부를 하셔야 돼. 그러니까 전산회계 일 급은 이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건 어쨌거나 재무회계예요. 원가는 객관식을 모르겠다 그러면 버려도 돼요, 사실. 근데 버리기가 아깝고, 부가세를 모르면 나중에 재무회계 결산까지 가기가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세 가지가 같이 있으니까 재무회계를 좀 탄탄하게 공부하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원가회계를 공부하면서 아, 요렇게 객관식 나오니까 좀 쉽게 점수를 가져갈 수 있겠다를 학습하시고요. 그 다음에 세금과 관련된 부가가치세 부분을 공부하시면 돼요. 부가가치세는 전체 세법이거든요. 그러니까 부가가치세라고 하는 이 세법의 범위가 사실은 매우 방대해요. 근데 그중에 전산회계 일 급 시험은 전체 부가가치세라고 하는 범주 중에 어, 출제가, 될, 출제가 되는 저 실제 범주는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나머지 백 퍼센트가 세무 이 급에 이제 출제가 되는 거죠. 급수에 따라 달라지고요. 여러분은 이렇게 세 가지의 과목을 공부하시게 되고, 재무회계가 일단 제일 중요하긴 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재무회계가 중요하다는 말은 쉽게 말하면 그냥 우리끼리 얘기하는 건 분개를 잘해야 돼. 분개를 잘하는 게 짱이야. 그게 끝. 처음과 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많이 수작업으로 공부를 하시고. 자, 그럼 급수가 전산세무회계라고 하는 자격증은 많이 들어봤고, 전, 그러니까 회계나 세무와 관련된 직종으로 뭔가 내 길을 가져가겠다. 그런 학생분들은 이쪽 관련 자격증을 많이 알아봐요. 되게 많잖아요. 여러분도 많이 알아봤잖아. 근데 하여튼간 제일 오래된 시험이 얘야. 제일 오래됐어. 그래서 다 알아. 다 아는 시험이고요. 그리고 프로그램을 가지고 시험 본다는 뜻은 프로그램을 활용할 수 있다는 얘기고, 프로그램을 활용할 수 있다는 말은 다 아는구나요. 다 아는구나. 뭐 열고 닫고를 잘한다는 게 아니잖아. 뭔가를 알고 뭔가 작업을 한다는 얘기니까 분개도 잘하고 프로그램의 입력도 잘하고 그걸 통해서 장부도 출력할 수 있고 결산도 할 수 있고 누군가가 뭔가 보고서를 원하면 출력해서 그것들 이해할 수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한 걸 알고 있구나가 전제가 되는 거야. 자격증을 취득했다는 뜻은. 음, 그쵸? 그래서 자격증이 네 개가 있는 거 아시죠? 전산회계가 일, 이 급이 있고 전산세무라는 자격증이 따로 있죠. 일, 이 급이. 근데 여러분이 이제 전산회계 일 급 자격증을 이제 궁금해서 오신 거니까 전산회계 일 급부터 해서 네 가지 급수가 차이가 나는 가장 기본적인 이유는 기업의 형태를 가지고 이 자격증을 구분해요. 우리가 기업을 설립한다라고 말할 때 나 개인이고 난 치킨을 잘 튀겨. 그래서 내가 우리 동네에다가 치킨 가게 하나 낸 거예요. 여러분 기업체인 거지. 근데 여러분이 법인 설립하진 않잖아. 등기하고 막 이러진 않죠. 그냥 내 이름으로 개인 사업장 하나 만들어 놓고 돈 좀 벌어볼까? 그러면 그분도 개인 사업자예요. 그럼 개인 기업을 하는 거죠. 근데 그분이 개인 기업을 하고 열심히 일 년 동안 벌어들인 이익을 외부 정보 이용자에게 보고하고 얼마만큼 있었고 얼마만큼이 결산 시점에 내 수중에 남았는지를 계산해서 재무상태표를 만들고 그걸 재무제표로 만들어서 외부 정보 이용자에게 보여주는 자체를 하지 않죠. 일단 외부에서 관심 자체가 없어요. 보고할 이유가 없어요. 의무가 없거든요. 그리고 개인은 기업을 설립했지만 그 기업의 주인이 본인이기 때문에 내가 번 돈을 내가 가져가는 거고요. 아무도 나에게 터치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개인도 기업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개인 기업은 공장을 가지고 제조를 하거나 그럴 정도의 수준은 또 안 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런 거 많이 하죠. 편의점. 사서 팔아. 그리고 마진 남겨. 그게 끝이야. 그러니까 회계와 관련된 일련의 순환이 되게 심플하고 간단해. 그런 정도의 기업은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상기업을, 상기업이라는 얘기는 요거 사가지고 그냥 파는 거야. 아무것도 뭔가 제조하지 않는 기업. 편의점 같은 기업. 도소매하는 기업을 상기업이라고 해요. 그러면 도소매하는 기업들은 개인 기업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조금 회계가 심플하네. 단순해. 그리고 외부에서 누군가가 주주로서 뭔가 참여할 수 있는 기업의 형태가 아니야. 그러니까 혼자 벌고 혼자 남기는 거죠. 자, 이러한 기업도 회계는 필요해요. 장부는 만들어야 되니까. 근데 우리끼리 얘기하는 거야. 대충 해도 돼. 그냥 해도 돼. 손으로 해도 돼. 현금 들어오는 것만 기록해. 그래서 현금 들어왔으면 벌었다고 쳐. 안 들어왔으면 아, 손해 났나? 이런 생각하는 거야. 그래도 돼. 자, 이런 식의 회계는 되게 심플하고 이런 식의 회계만 따로 물어보는 시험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게 전산회계 이 급이에요. 제일 초급 시험이죠, 이거.
그러면 우리는 개인기업체에 들어가서 우리 사장님이 돈을 벌어들이는 걸 내가 계산해주고 사장님이 집에 가져가는 돈을 내가 관리해주고 이런 식의 업무를 하려고 하는 거라기보단 대부분 여러분 그래도 뭔가 등록된 법인으로 등록된 기업에 들어가서 그럴듯하게 회계 업무하고 싶은 거잖아. 그렇죠? 자, 그런 기업, 법인으로 등록해서 기업을 설립했어. 그러면 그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씨이오는 그 기업에서 벌어들이는 돈을 자기 돈이라고 생각하고 개인적으로 막 갖다 쓰고 갖다 쓰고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럼 횡령되는 거죠. 그러니까 개인기업과 법인기업은 스타트가 달라. 그러면 법인기업이 어떻게 회계 처리하는지는 매우 중요하고요. 법인기업들은 상거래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다이소, 법인이잖아. 근데 다이소는 제조하는 업체가 아니거든요. 사서 팔아요. 엄청난 마진을 먹어. 그렇게 돈 버는 거야. 그냥. 제조하는 품목이 일도 없는 곳. 그러면 그 다이소는 개인 기업이겠어요? 법인 기업이겠어요? 법인이에요. 법인이지만 상거래하는 기업이죠. 그러면 우리가 들어가서 뭔가 일하고 싶은 법인은 어쨌거나 일단 법인 기업이야. 그럼 여러분이 어느 기업에서 회계 처리하는 걸 공부하셔야 돼요. 개인 기업에서 하는 회계 처리 공부할 필요가 없으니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전산회계 이 급을 먼저 취득을 잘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도 요걸 공부하러 좀 오신 거고. 자, 그럼 여러분은 어느 기업에서 회계 처리하는 걸 일단 공부한다고 생각하셔야지 약간 아 그래 그래서 난이도가 있구나. 일단 우리는 법인 기업이고요. 상기업도 알아야 되지만 기본적으로 삼성전자 같은 회사, 제품을 제조하는 회사. 그러면 제품을 제조하는 과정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우유 하나 만드는 데 들어가는 원가 쉽지 않아요. 어떠한 물건도 제조에 들어간 원가를 계산하는 건 상당히 어려운 거야. 그래서 여러분이 공부할 때 과목이 세 개였잖아요. 그중에 재무회계는 돈 얼마 벌었니를 구하는 거예요. 근데 원가회계는 뭐 하는 거냐면 너 그거 만들 때 얼마 들어갔어? 그것 좀 계산해봐. 관리자가 궁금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제조업을 공부하는 이유는 회계 범위가 아주 넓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원가와 관련된 회계를 이 과목에 출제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래서 어느 기업이 회계 처리하는 걸 공부하는 겁니까? 법인 기업이에요. 우리 개인 기업을 취급 안 해. 얘는 무시해버려. 그리고 상기업보다는 기본적으로 제조업체가 어떻게 원가를 구성하고 어떻게 물건을 팔고 팔았으면 어떻게 세금을 내는지 이 온 과정을 공부하는 거고요. 전산세무회계 네 가지 급수 중에 전산회계 이 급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모든 급수는 법인체와 제조업을 중심으로 시험 문제가 출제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확 올라가는 거죠. 전산회계 이 급 공부하다가 회계 일 급 공부하면 어메 완전 달라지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대신 전산회계 일 급을 공부하고 전산세무 이 급으로 넘어가면 아 좀 비슷하네 이런 생각하시는 거예요. 자, 이제 요 화면에 띄워드린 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회계를 기본적으로 그냥 회계라고 얘기하면 그냥 뭐 이렇게 생각, 회계를 그냥 회계라고 말하면 원가회계나 세무회계보다는 대부분 얼마 벌었어? 그거 계산하는 회계를 떠올려요. 그 회계는 재무회계고 기본적으로 재무회계를 제일 잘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재무회계는 기업이 얼마만큼의 일 년 동안, 대부분 일 년 동안, 대부분 일 년 동안 너 백 원으로 시작했니? 근데 일 년 동안 얼마 벌었니? 한 팔십 원 벌었니? 잘했다. 그러면 네 수중에는 한 백팔십 원 있겠구나. 그것 좀 계산해서 보여줘봐. 일 년 동안 벌었니? 당기순이익. 그래서 백팔십 원이 남겨져 있니? 네 재무상태는 백팔십 원이구나. 이렇게 계속 누적되는 거죠. 계속 이렇게. 자, 이 과정을 계산하고 기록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걸 계산하고 기록하는 기업, 우리는 지금 법인 기업을 공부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법인 기업들이 우리 회사가 얼마만큼 벌었는지 이러한 양식을 재무제표로 만들어서, 이걸 재무제표를 만드는 게 재무회계거든요. 근데 재무제표를 만들어서 누군가에게 보여줘야 되는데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는 재무제표를 잘 만들어야 되고, 재무제표를 잘 만들기 위해서는 이걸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그건 회계에서 말하는 기준에 의해서 작성해야 돼. 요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러분이 이 자격증을 공부할 때 뭘 공부하는지를 알아, 알아야 돼서. 회계 기준은 우리나라에 삼원화가 돼 있어요. 세 개가 있어. 근데 삼성전자 같은 기업은 외국에도 상장돼 있고요. 외국계 기업들도 우리 회사에 되게 관심이 많고요. 일단 우리나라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은 영국에서 만든 기준을 전 세계가 같이 공통으로 사용하고 있는 기준을 설정해 사용해야 돼요. 그 기준은 원래는 국제회계 기준인데 우리나라가 채택했다 이래가지고 K자 붙이고요. 국제회계 기준의 앞자가 아이에프알에스. 그래서 한국이 채택한 국제회계 기준이라는 기준이 하나 있습니다. 그 기준은 어떤 기업이 적용을 받아서 그걸 적용해서 재무제표를 만듭니까? 상장 기업이요. 금융기관이요. 그리고 스타벅스는 상장 안 했는데 얘를 써요. 왜냐하면 규모가 크니까. 결국은 이렇게 쭉 올라가 보면 그 계열이잖아. 그렇죠? 그래서 이게 꼭 상장 기업만 쓰진 않고 비상장 기업도 요 기준을 사용해요. 기본적으로 외부 감사를 받는 상장 기업들은 현재 의무적으로 국제회계 기준을 적용해서 재무제표를 만들어요. 근데 상장되지 아니한 기업들이 훨씬 더 많지 않아요? 비상장 기업들? 근데 비상장 기업들 중에는 외부 감사를 받는 기업도 있고요. 외부 감사를 전혀 받지 않는 아주 소규모의 기업들도 있어요. 자, 그래서 비상장 기업 중에 나는 뭐 국제회계 기준 영어로 돼 있어서 어려워. 근데 난 외부 감사는 받아. 라고 하는 기업들은 우리나라가 원래 만들어서 기준으로 설정하고 있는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이라고 하는 기준을 적용해서 이제 재무제표를 만들고 있고요. 조그만 기업들 있잖아. 소규모 기업들, 외부 감사 자체도 안 받는 기업들. 자, 이러한 기업들은 특례로 중소기업 회계 기준이라는 게 별도로 특례 기준으로 설정돼 있어서 요 기준을 적용받아요. 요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 회계 기준이 세 개 있고요. 어느 회계 기준을 적용해서 재무제표를 만드느냐에 따라 답이 달라지거든요. 회계 처리가 달라요. 자, 그럼 여러분은 어느 시험을, 시험을 보냐면 전산세무회계를 보는 건데, 전산세무회계는 기본적으로 상장 기업을 주체로 하지 않아, 기본이. 전산세무회계는 비상장 기업이 주체예요. 그러면 비상장 기업 중에 얘도 있고 얘도 있잖아요. 근데 외부 감사를 안 받는 작은 규모까지는 또 아니야. 그래서 결론은 여러분이 시험 보는 이 자격증은 어느 기준에 의한 회계 처리를 공부하시는 거냐면 요 기준에 의한 회계 처리를 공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상장 기업을 간다, 국제회계 기준을 공부해야 된다면 요, 요 자격증이 이 발을 디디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조금 다르다는 건 여러분이 알고 이 시험을 준비하시면 되겠어요. 그렇다고 뭐 상장 기업, 비상장 기업을 뭐 비교하는 게 아니에요. 비상장 기업 우리나라에 훨씬 많잖아요. 상장 기업 되기 위해서 이제 준비하는 단계도 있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비상장 기업이 외부 감사를 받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에 제일 많이 포진하고 있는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을 적용받는 시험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한국회계기준원은 들어가서 한번 참고해 보시고. 그러니까 급수가 이제 네 가지 급수가 있네요. 그래서 네 가지 급수 중에 전산회계 일 급을 공부하실 때는 재무회계 중에 제일 어려운 자격증이 일 급이에요. 제일 어려워. 제일 어렵다. 그리고 얘가 조금 더 이제 난이도가 얘보단 조금 더 이제 중고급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여러분은 재무회계 전체 범위 중에 한 중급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난이도가 아주 작은 편이 아니야. 얘만 초급이고요. 자, 원가회계도 뭐 중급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부가가치세만 출제가 돼요. 부가가치세 이렇게 쓰거든요. 근데 부가가치세만 세무회계라고 하는 범위 안에서 출제가 되고요. 부가가치세가 난이도가 아주 어렵지가 않아요. 해봤자 한 전체 백 퍼센트 중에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시험 문제로 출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세무 이 급이나 세무 일 급은 세무 이 급 오티에서 여러분이 또 수강하시면서 아, 이렇게 자격증이 차이가 있구나를 보시면 되겠어요. 자, 전산회계 일 급과 관련된 자격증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합격을 위해서 우리 토마토패스 들어오셔서 지금 수강하시는 거니까 이 자격증을 준비하실 때 뭐 당연한 건데 가끔 다양한 자격증을 알아보시면 실기를 막 먼저 하거나 그럴 때가 있어. 그러면 전혀 도움이 안 돼. 실기는 내가 알고 있는 내용을 활용할 뿐인 거야. 그걸 활용하기 위해서는 내용이 탄탄해야 돼요. 일단 이론을 충분히 학습을 하시고, 그러니까 이론을 먼저 수강하는 게 당연하고요. 이론이 어느 정도 된 상태에서 이제 실기 과목을 수강하시면 돼요. 실기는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내가 알고 있는 내용들이 이제 입력이 되는 과정을 공부하는 거고요. 아, 요래 가지고 선생님이 이론 때 막 이렇게 화면 보여주면서 실기 때 이렇게 할 거예요. 미리 알고 좀 계세요라고 했던 게 거기서 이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공부한 내용들이 이제 빛을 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기는 이제 여러분에게 화면으로 강의를 제공해 드리니까 이론을 먼저 하시고 꼼꼼하게 실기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각각의 과목마다 한 단원이 끝날 때마다 제가 복습, 분개랑 그 다음에 객관식 문제를 몇 가지를 화면을 통해서 이제 같이 풀어드리는데 우리 교재는 문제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문제를 다 풀면 저도 되게 좋은데 우리는 온라인 강의니까 조금 심플하게 진행하다 보면 몇 가지 쉬운 문제는 제가 안 풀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저랑 같이 푼 문제를 포함한 아, 저가, 제가 혹시 쉬워서 풀지 않은 모든 문제, 그리고 강의가 하나하나 끝날 때마다 그 다음 강의를 바로 듣지 마시고 불편하더라도 일, 이십 분 정도 꼭 손으로 풀어보셔야 돼. 그게 되지 않으면 나중에 다 까먹어요. 금방금방. 휘발성이 엄청 강하기 때문에 복습 꼭 하셔야 돼요. 복습. 귀찮더라도. 예습은 하지 마시고. 예습은 필요 없어. 예습은 하라 그래도 저도 안 하니까. 듣고 복습 한번. 삼, 사십 분 정도라도. 그러면 충분히 학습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결국은 시험이기 때문에 암기를 좀 해야 되는데 암기를 주구장창 하라고 그러면 저는 한 음, 전체 한 오십 강 중에 전 열 강으로 줄일 수 있어. 읽어주고 암기하세요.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래서 제가 조금 시간을 많이 할애하는 이유는 여러분이 암기하려면 좀 이해해야 돼. 회계는 기업에서 일어나는 상황을 이해하면 금방 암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설명을 최대한 좀 제가 해드려요. 그러니까 꼭 이해를 토대로 암기하시면 오래 갈 거예요. 그건 저를 믿고. 그래서 그냥 달달달 암기는 요즘의 추세가 아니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해를 토대로 암기를 잘하면 시험에 백 퍼센트 합격할 수 있어요. 아주 어렵지 않아요. 생각보다. 대신 이것들을 잘 여러분이 지켜주시면. 음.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 전산회계 일 급 토마토패스에서 여러분에게 제공하는 이 자격증이 특징, 어떻게 시험 봐야 되는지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본 강의에서 실제 강의로 만나 뵙고요. 이번 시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